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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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정신 차리니까 나 물속이야. 아무튼, 난 생존.
난 민우.
민우 이름표가 보이는 것 같아.
기분 탓이다.
프로그라고 써있어.
안 떠있지 이제.
응, 땅속에 숨으면 안 보이나봐.
아니야. 내가 웅크리고 있기 때문이야.
그 은근히 쓰그리는 거 아니야?
응.
사다리는 정말 편해. 근데 마크에서 사다리 왜 이렇게 빨리 타? 혹시 알고 보니 얘가 특수부대인 거야. 근데 특수부대도 북한의 특수부대가 탈북했는데 알고 보니 다른 평행세계에 떨어진 거야. 아무도 없는 무인세계에 떨어진 거지. 원시세계 같은.
사람들인데? 뭐지? 왜 이렇게 마땅히 좋아요? 이거 몇 대로 판결난지 알죠?
아무튼 영상 시작한 거예요. 지금 1분째예요.
맞죠?
네. 마인크래프트에서 업적을 쌓는 건 참 힘들죠. 우리 일단 여기
얼마 안 남았다. 곡괭이 내고도 너 보완이 될 뻔.
나 부싯돌 많이 얻어.
아, 보인다, 사다리.
아니 왜 안 돼?
사다리.
부싯돌이 안 돼.
사다리.
이거 부싯돌 쓸 수 있는 거 맞나?
사다리. 왔다.
일단
끝! 아! 왔다. 집이다! <laughs> 난 자유에 사고 싶어, 너무 사고 싶어.
와, 집이구나. 일단 나도 빨리 가준다. 드디어 12일째까지 갈 수 있나? 데이 12는 아직 일렀다. 데이 12까지 기다려야 된다. 잠을 잘 때까지. 괜찮다. 내가 빨리 갈게. 침대를 풍덩할게. 풍덩. 데이 12.
지금이 데이지비. 비 온다.
그러게? 비 아직도 와? 그러니까
아, 아침.
근데 나무 캤을 텐데?
맑아졌다!
나무 캤는데, 나무를 캤는데 많이 썼습니다. 내 곡괭이 그러고 보니까 나무 곡괭이 이럴 때 대비해서 남겨넣었지. 아니, 돌이 없네? 밍 돌 좀 줄래?
나 꽃 좀 캐야 되죠. 꿀벌들이 꽃을 섞고 있어.
이거 곡괭이 만든 돌이 몇 개 필요하지? 3개 필요한 걸 아는데 난.
나도.
와, 나무 곡괭이 너무 느려.
왜? 돌곡괭이가 더 빨라.
그래, 돌 정도는, 돌국 정도는 돼야지. 와, 돌국이다. 석기시대.
응? 발전했죠?
아니, 석기시대라고 이미.
그거 내 곡이야?
응.
나 꽃만 은방울 두 개만 가져갈게. 꿀벌들한테 주라고.
꽃 주면 좋아할까?
꽃 주면 좋아하겠지 뭐. 왜냐면 꿀벌들은 꿀 먹으니까.
그렇긴 하네.
근처에 세 개 설치했어. 나 꽃을 더 구해갈게. 모안 발견! 모안 핑크.
후, 꿀발로 길들이네. <laughs> 꿀발로 길들이는 것 같다고.
뭐? 아니야. 꿀벌 기준인 거. 아니야.
근데 뭘 만들어야 되지? 뭘 만들어야 될까? 표지판을 만들까?
5개를 심어줄게. 나 동굴 발견했길래.
아, 울타리 만들 표지판 3개만 만들자. 표지판으로 여기다가 승민 하우스라 적을래. 승민 하우스.
하우스.
나 혼자 2개 남은 건 넣어놓고.
찾았다.
야, 우리 섬에다가 또 이름 붙이는 거 어떨까? 우리 섬 이름 뭐로 할까? 뭐로 할까?
꿀벌들이 꽃을 먹고 있어.
그래, 우리 섬 있잖아. 이름 뭐로 할까?
꽃을, 꿀 빨고 있어.
그러니까 뭔가 아이따인데 꽃도 어때?
먹는 거 어때?
꽃? 아니,
꽃 먹어. 꿀벌,
화도 어때? 꽃, 화, 섬도 해서 화도 어때?
별론데.
그래. 그런 미도 어때? 아름다운 섬? 아름다운 미, 섬도.
미미.
<laughs>
안달비, 안달비.
여기 섬의 이름을 정하자.
꿀벌 꽃 먹네. 좋아하네.
꿀섬 어때? 꿀섬?
좋아.
꿀섬.
그런데 꿀벌은 꽃을 먹어. 그러니 이 꽃을 가져다 주면 좋겠네. 그런데 돌고구 잡으면 더 빨리 잡히지 않을까? 왜냐하면 공격력 3이니까.
이게
한방 컷. 네.
옆섬은 크니까 고섬, 야, 민아, 작물이 잘 자라기 바라야 되겠어.
여기는 작물? 별로인데? NPC 마을 찾는 게 낫지 않을까?
찾기 좀 아직 못 찾고 있잖아, 아직도. 뼈가루도 없고, 우리 난이도 올릴까? 근데 문을 만들어서 집에 가자.
뼈가루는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스켈레톤이 필요해.
아니, 필요 없어.
응?
뼈가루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
바로 일단 퇴비통을 만들기만 하면 돼.
퇴비통을, 아, 퇴비통 작물 넣어야 되잖아, 근데.
내가 퇴비통, 씨앗이나 이런 거 넣으면 돼.
마인크래프트 시간으로 며칠이 필요해, 근데. 아,
퇴비통 만드는 법은 아는데 지금 나무가 부족하네.
이 정도면 신기하네.
이거 풀 캐는데 씨앗이 나왔다. 소! 소! 음메! 음메!
소는, 음매는 소만한 게 아니야.
야, 꿀벌이 지금 신나 있는데? 서로 사랑하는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둘 다 먹였는데.
치킨은 목장에 놔둬야 되는데. 목장, 일단,
내가 퇴비통을 만들었어. 퇴비통은 집 표, 층민 하우스 계단 옆에 둘게. 그동안 좀 모아뒀지요?
퇴비통이 필요한데, 내가 만들어갈게.
어? 나 단지 얻었어.
여기는, 처음 이름을 일단 정해야지. 엽섬은 높으니까 고도 어때? 고도.
형아, 근데 나 단지 구하고 있어.
와.
형아,
응.
형아,
어.
우리 형아 풀 먹을래?
풀을 어떻게 먹어? 마켓에서 풀 먹을 수 없을걸?
그렇다면 풀 캘래?
풀? 가위로?
응, 그러면 단지다.
잔디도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아, 잡초 뽑아야지.
잡초 뽑자. 잡초 뽑아야 돼.
너 운 왜 이렇게 좋아?
글쎄. 좋은 게 아니야. 나 계속 하고 있어.
이나 우리 승민 농장인지 아무튼 다 하자. 이름 아직 안 정했어. 사실.
다녀와겠지. 아! 멋있게 한 거 어때? 문 앞에? 이거 퇴비통 제거하고.
이나 빨리 밤 됐으면 좋겠다.
멋있게 하고 있어. 나 지금 인테리어.
일단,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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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계단을, 계단? 같이 약간 미니 계단처럼 만들어 놓긴 했는데.
형아, 멋있지?
뭔데?
두두. 엄마 알아. 그런데 나 초등 어떨게?
안 돼. 소 나중에 필요해. 위에 이렇게 수확하면 우리 소 꼬드겨가지고 농사 지어질 거 아니야.
형아, 그렇다면 딴 말 말고 단지나 수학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야, 근데 어딨어? 그 농밭이?
집 앞.
농밭 어딨어? 내 목장 만든데.
바다!
목장 만들었는데.
바다!
거기 말고 목장.
여기 집 근처!
목장, 그 역설 만들었는데?
집 근처!
목장.
목장? <coughs> 목장은 뭐지만 밭을 만든 거 좀 알아.
목장 버리는 거다? 여러분, 목장을 기회를 알려주시기 바랄게요.
목장?
아, 내가 만들었는데 이렇게 자원을 버리다니.
목장 언제 만들었지?
응, 우리 섬에서 만들 걸 진짜.
딴 점에 만들었어?
응.
몇 점을 만들어보지. 잠이야 자자.
일단 우리 야, 그 나뭇잎 그 캥거루도 있잖아. 그 퇴비통에 돼.
그래?
해봤는데. 우리 그럼 이거 그 캥거루 너 한번 넣어봐. 되지?
뭐, 간식용으로 그래도 한 건 하지 말. 나 이제 간식.
여기서 야, 나무 묘목도 할 수 있겠다.
내가 좀 많이 캘게. 묘목? 나 묘목 많은데.
묘목.
돼?
야, 그리고 짧은 잔디도 되지 않을까?
그래? 돼?
오.
어느 집 가져갔지? 뼈가루 형아 많아! 지금 6개야!
뭐?
6개야, 뭐.
뼈가루 얻었어. 와, 고생 끝에 뼈가루가 온다, 물음표. 일단, 어? 수확할 수 있나?
어? 수확이 아니네, 아직. 으아, 농사 망했어.
왜?
나 수확인 줄 알았어. 밀로 자란 줄 알고 바로.
왜?
그 밀로 자란 기준을 모르겠어. 밀로 자란 것도 하루 뭔데?
나 알아! 형아, 와, 형아, 잠깐만.
노란색에도 그 초록불이 살짝 있으면 안 되나 봐.
아니, 아직이야. 아직. 아직 캐지 마.
아, 캤어, 이미. 망했죠.
나 알아. 그러니, 이거 자랑은 나한테 불러. 그런데 내가 지금 와서 보니까 딱 하나만 아주 조금 자랑인데? 형아는 함부로 캐지 마.
아니, 너가 알려주고 캐지 않을 테니까.
그냥 캐지 마.
캘 거야, 그 캐야지.
형, 내가 캐.
근데 목장을 만들 수 있는지 보자. 일단 나 다른 길로 올라왔을 거야, 아마도.
뼈 좀 참나무 잎이 많이 필요해.
계단, 계단, 계단 된다. 여긴가 봐. 여긴가? 목장 여긴가? 아, 목장이 오나, 오나, 오나. 와, 목장을 찾았어.
어딘데?
어떡하지? 표지판 있어야 될 텐데, 여기. 목장. 힘들게 올라왔어, 여기로. 다 된 거지? 나 확인했어, 이게 됐는지.
맞아.
오! 나 씨앗 또 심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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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씨앗 칠래? 씨앗
내가 치울게. 노란색이 딱 됐을 때야. 아, 저희
상관없음. 근데 뼈가루 이 꽃에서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꽃에서도 얻을 수 있긴 해.
옛날에 이렇게 힘들게 올랐던 시절이 생각나.
형아, 그런데 어디에 있었는데? 나도 갈래.
여기 사다리.
아니, 그거 말고 목장.
목장? 찾았어.
어디?
옆섬에서 그 사다리 있는 쪽 말고 좀 더 오른쪽에서 갈 수 있을걸?
좀 더 오른쪽. 저기? 여기?
응, 그쯤일걸? 그쯤. 거기 아니야. 거기 좀 더 오른쪽에 거기서 좀 사탕수수 있는 쪽에서 가야 돼.
아, 저, 이쪽?
응, 맞는 거다. 거기서 올라가면 돼.
아니, 그쯤일 수도 있어. 그 주변 둘러봐. 너 못 찾는 걸 수도 있다.
없는데?
못 찾는 거네. 승진, 투입. 제가 친절히 가질게요.
이상하. 올라와 좀.
목장 있지?
있네, 여기.
근데 울타리 하나 부족해서. 야, 우리 지금,
나 나무 많은데? 헐.
와, 동굴 왜 이제 발견하지? 저쪽에 있는걸?
형아, 어서 와.
알아. 근데 지금 영상 끝나가니까 우린 이제 썸네일을 찍을 만한 장소를 알아야 돼.
또, 거긴 어때?
나 다이빙 장소 했다 있잖아? 우리가 3인칭을 일단 바꾸자.
그런데 어쩌면 이게 썸네일이 될 수도 있죠.
아니, 3인칭으로 하자. 여기 썸네일은 3인칭으로 오랜만, 처음이지만. 꿀 가득한데?
나 갈래. 잠깐만. 나 지금 힘들게 올라오고 있어.
뚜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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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직이다. 썸네일.
3인칭 전방으로 하면 되겠지? 뚜두, 뚜, 뚜, 뚜.
아마도 그럴 겁니다. 뭐야? 뭐야? 아이템 그대로 남아있죠?
응, 응. 아니, 아니지, 당연히. 야, 빨리 가, 빨리 가. 내가 빨리 갈게. 3인칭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내가.
어디 있지? 뭐야? 왔어? 거기 뭐? 그런데 애 가득 찬 데 이제 방패로 막을 시간이 왔나? 어? 내 방패 어디 갔어?
TV를 켜신 후 말씀 주시면 콘텐츠 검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요즘 AI 이상해졌네요.
그렇네요.
일단, 네하.